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키IELTS의 미키입니다. 동사 200 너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처는 아이를 기를 때 요때 많이 쓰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뜻은 뭐 양육하다. 그렇죠? 이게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죠. 근데 양육하다 뜻 위에 오늘 예문 쓸 영작 연습할 거 보면은 기르다 뭐 요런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뭐 아이를 기르는 것도 기르는 거지만요. 여기에 아이를 기를 때 뭐라고 돼 있냐면, 예, 죄송합니다. 자, grow와 develop이 들어가요. 그냥 기르는 게 아니라 뭔가를 develop, 앞으로 나가게끔 하는 거. 그렇죠? 예. 그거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아이디어나, 그죠? 플랜이나 아이디어나 feeling 같은 경우도 develop. 그 develop이라는 개념의 단어 중에인데 뭔가, 그죠? 이렇게 길러지는 느낌인데 발전시키면서 길러지는 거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말로 하려니까 되게 꼬이네요. <laughs> 자, 그런데 같이 알아두세요. grow와 develop이 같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grow가 단어가 마음에 안 들면 promote라는 단어도, 그죠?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애를 기르는 거는, 그죠? Children need to be nurtured. 여기서는 요게 grow와 develop 요거 맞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면에서는 애를 기를 때 우리가 take care of 이 표현 쓰잖아요. 이 care가 들어가는 개념, 그쵸? 나오죠. 근데 얘가 4.0 정도 받는 단어라면 얘는 7.0의 단어예요. 예. 되게 있어 보여요. 이게 이렇게 생긴 단어 있죠? 숙어. 우리 숙어 많이 외웠는데 숙어가 세련되지 않은 표현이에요. writing에서나 speaking 할 때 formal한 자리에서는 안 쓰는 게 좋죠. 예. 자, 그런데 뭐 우리가 뭐 몰라서 그죠? 뭐 표현이 다양하지 않아서 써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 어쩔 수 없지만 표현을 이렇게 배우면서 다양하지 않을 때는 제일 센 단어를 먼저 쓰고 나중에 요걸로 <laughs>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로 가잖아요. 이렇게 기다리질 못해, 얘네들이. <laughs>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 먼저 쓰고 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문 여기는 예문 좋아가지고서, 그죠? 이렇게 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Need to be nurtured, be nurtured, encouragement and patience. 그죠? 아유, 좋네요. 예. 좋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것도, 그죠? collocation도 다 좋네요. 그죠? Caring person. 그죠? Sense of competition을 nurture하는 거. 어우, 저 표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환경 보호 업무에서 가장 최우선적인 건, 아유, 난 표현이 대자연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영작, 이렇게 한국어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되게 있어 보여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번역할 때는 이렇게 세게 번역을 못 하니까 좀 어렵죠. 자, 최우선, 중요한 것 이렇게 해서 important, the most important. 자, 거기에서 좀 벗어나서 최우선으로 개념으로 좀 써보면 어떨까요? 예. Top priority. 예. 아, 좋습니다. 그죠? 환경보호 업무, 환경보호. 그죠? 환경보호는 뭐가 될까요? Environment protection. 업무, work도 되지만 여기서는 내가 맡은 거죠. Task. 우리가 task 1, writing 할 때 task 1, task 2 이렇게 쓰죠. 자, task 1. 아, task 1이 아니라 task. 자, 이렇게 해주시고. 대자연인데 그냥 요거 nature라고 써줄까요? 네. 너무 거창하게 해놨어. <laughs> 자, 사랑의 마음. 마음이라는 단어를, 그죠? 사랑의 마음. 요거 그냥 love라고 쓸까요? 자, 그러면은 a love for nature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기르는 거 nurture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요 정도 요렇게 쓴다 그러면 우리가, 그죠? 예. 한 문장 안에 그 들어갈 때 요거 조금 있어 보이게끔 쓰려면 it is로 시작되는 구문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It is top priority. 그 다음에, 그죠? Protection to nurtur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예. Nurture라는 단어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는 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기르는 것은 train의 의미도 약간 있어요. 예. 가능한 얘기 중에 하나죠. 예. Educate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거는 영국 영어만, British English에서만 이렇게 써요. 미국 영어에서는 잘 안 쓰는 표현이고요. British English에서는 train과 educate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르죠. 예. 좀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이게 너무 넓은 범위 아닌가 그러는데 nurture를 이런 식으로도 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우리가 뭐 영국 영어, 미국 영어 따지지는 않지만, 그죠? 우리가 reading 할 때 보면, writing 할 때 보면, 그렇죠? 한쪽 노선을 타고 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laughs> 한쪽으로 이렇게, 그죠? 그래서 가는 지역에 따라, 예, 미국 가시면 이렇게 쓰고, 영국 가시면 이렇게 쓰고, 호주 가면 영국 영어 비슷하니까 이렇게 쓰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죠? 표현 많이 익혀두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